허동식 시인의 시 시와 함께 22번째입니다. 어머니 2. 꽃이 진 뒤에 봄이 오는 것을 알았습니다. 파도친 뒤에 먼 바다의 수평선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세월도 당신이 있어 견딜 수 있었습니다. 그 세월 무엇 하나 만만치 않았지만 당신은 숙명인 양 참고 인내하며 나의 필요를 채워주었지요. 그러나 당신은 그래야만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당신을 가엾이 여기거나 고맙다 말한 적이 없습니다. 당신이 곁에만 계셔도 내 기쁨이고 행복인 것을 웃음이 사라진 뒤에 알게 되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낙엽 4. 그렇게 큰 잎도 온몸으로 매달려 보지만 내어줄 힘이 없나 보다. 삶의 무게 내려놓고 훨훨 날아올라 보지만 허공만 맴돌다 곤두박질 친다. 사람도 늙고 병들면 무엇이 다르리. 삶이 고요치 않으면 천년을 산들 무엇하리. 삶과 경영. 삶과 경영은 흐르는 강물이다. 꾸준히 흐르는 강물만이 새로운 흐름과 변화에 소홀치 않으므로 많은 생각들이 넘치지 않도록 버려야 할 것, 추진해야 할 것을 정리하라. 경쟁을 지향하는 대신 자신을 성찰하고 타인을 배려하는 의식을 키우는 것이다. 전진을 두려워하지 않되 자신의 길을 신중히 생각하고 나아가 즐기며 뛸 줄 아는 정신을 가져라.
수동적인 활동에서 벗어나 실천적인 행동으로 위기가 닥칠 때마다 자신을 바로 세워라. 나를 바라보고 남을 위해 기도하듯이 인화를 통한 덕치 경영으로 필요가 있는 곳에 나아가라. 세상이 말하는 잘 사는 법이 이윤과 경쟁이라면 성경이 가르치는 잘 사는 법의 낮춤과 희생으로 욕심부리지 마라. 인류 최고 가치의 행복은 진리에 있다. 뜻을 세우고 마음을 가꾸고 덕을 베풀어 공동체를 이루는 주인공이 되어라. 모든 것은 지식이 아니라 지혜에서 나온다. 머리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가슴에서 나온다는 것이다. 항상 밝고 따뜻한 마음을 유지하고 실천하라. 마음을 가꾸는 일은 하루아침에 되지 않으리니 지속적인 연습을 통해 사람을 공경하는 마음의 기반으로 나 자신부터 마음을 가꾸는 일에 집중하라. 하루의 시작도 아무도 방해받지 않은 시간에 고요 속의 외침을 통해 맑은 정신으로 시작하라. 때에 따라 여행을 통해 정서를 풍요롭게 하여 보이지 않은 것이나 들리지 않은 것들도 찾아라. 감명 깊은 책을 읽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도 넓히고 하늘과 땅을 보라. 자연이 주는 풍요다. 각기 가지고 있는 개성 또한 아름답다. 존경과 사명이 흐르는 마르지 않은 창조적 삶으로 공동체를 구축하라. 삶과 경영의 샘물은 저절로 넘쳐날 것이다. 꽃이 나비에게. 나비야, 내가 웃으면 너는 춤추고 싶니? 세상에는 나 말고도 많은 꽃들이 있단다. 나는 향기를 내지 못해 꽃처럼 화장을 하고 꽃처럼 살고 싶어 너에게 미소 짓는단다.
신년 산행. 그대 오늘 산에 오른 다짐을 잊지 마라. 입술이 바짝 타고 다리가 후들거려도 돌밭길 찬바람을 다 아는 나무를 보았다. 험준한 산길 구슬땀 방울방울 맺혀도 봄 같은 꿈을 알았다. 아직 때가 되지 않아 신명나지 않아도 오를 수 있다는 그 다짐. 그 다짐이 언젠가 뽐낼 수 있어 내게도 참 다행한 일이다.